아빠 저거 한 번만 타면 안 돼?
어떤 거?
저거.
무슨 타운?
어.
저건 어디서 타는 거야?
나 좀 아까 봤는데.
그래?
이제 나일이 이제 이거 못 타요.
어, 키가 120 미만, 135 이하구나. 어,
옛날에는 이거 탔었잖아요.
맞아. 근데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는 잘 미끄러져서 재밌었는데 중간에 잘 안 미끄러지게 한 다음에 별로더라.
아빠 언제?
그래도 오늘 우리 빨리 와서 하나 탔다, 그지? 사람 진짜 많았는데.
아, 이거.
아, 이거 문어.
어.
지금 운행을 안 하네, 근데. 재밌어 보이긴 한다, 라이라.
아, 맛있겠다.
지금 우리 밥 먹으러 가자. 그 볶음면은 살짝 매콤하대. 그래서 맛있을 것 같아. 해물도 있고. 어, 어,
이래 밥 먹고 놀이기구 하나만 타고 이래 상봉원 플러스 가서 구경하고 싶어, 장난감.
어, 그래. 어, 어. 아빠, 아, 라엘이랑 아빠는, 아, 상봉 플러스, 그래?
응. 이래 상봉역에서 나 저거 타고 싶은데.
그래. 이거, 네, 키가 120이 안 돼, 라엘아?
키가. 응?
120이야.
120 이하가 뭐야? 120 미만만 타야 돼?
120보다, 어, 120까지만.
피터팬은? 근데 이거 어지러워.
어,
이따 회전목마 타고 싶다.
그래. 이따가 타자, 우리.
닦아야 돼. 먹으면 안 돼. 제일 높은 걸 탈 거야.
그래.
이따가 회전목마.
그래.
나 얼룩말 좋아.
재밌겠다. 응.
나는 저 신탁할 거야.
우와, 얼룩말 엄청 멋있다. 우와, 얼룩말도 있네.
이동만 얼룩말하고 나도 신탁하고 아빠는
회전목마가. 어. 아빠는 이래 아니면 라엘이 옆에.
아, 이거 알아요.
어, 맞아.
아빠.
우와, 급류 타기도 한다. 오, 재밌겠다.
나이는 밥 안 먹어. 배 안 고파.
그래.
이래 너무 배고파.
그래.
과자 먹으면 안 돼, 아빠? 시간 몇 시예요?
지금 11시 반이고 음식 나오면 12시 돼. 지금 되긴 했어, 나이라. 먹고 또 놀자.
아니, 배가 1도 안 고픈데, 아빠.
그리고 또 껌 하나 또 줄게, 아빠가.
아빠, 이라 오빠는?
어. 여기 있으면 오지 않을까?
아빠.
어, 나이라.
이라 오빠. 이라 오빠는?
저기 온다.
왜 저번에 봐봐.
응.
라일이도 저번에 그 그림 그린 것 같아.
맞아. 내 식사 중이래, 라이라.
오빠! 이라 오빠! 저거 있잖아. 저거! 나 저번에 그림 그린 것 같은 거야.
많이 없는 거지.
아, 내가 하고 싶어. 우리 같이 할 수도 있어. 우리, 아, 나만 하고 싶은데. 아니, 같이 해야 예쁘지. 아니, 근데 너네 집에도. 아니, 나 그거 내 책상에다가 그거 놓을 거야. 그래서. 그럼 이다 오빠 그려, 이다 오빠만. 아빠, 이다 오빠 이따가 그린대.
오.
둘이니까 이라 오빠 하나, 나리 하나 있으면 되니까 나리 집에 하나 있고 이라 오빠는 하나 또 이라 오빠는 이제 하나 그려야죠.
우와, 라엘이 마음씨가 너무 좋다.
나이랑 같이 하면 더 예쁘긴 한데
그러게.
혼자 하는 거 원한다니까 가지는 사람이.
응.
근데 나도 이라 오빠 어떻게 그릴지 궁금하다.
그러게, 아빠도 궁금하긴 해. 그때 라엘이 그려준 사람 너무 잘 그리던데.
응.
여기 손 씻고 들어가자, 이래야.
아빠 여기 아니에요?
손 씻고 들어가자.